60대 이후 10년 이상 젊어 보이는 하객룩 추천. 결혼식 초대받으면 제일 고민되시죠? 뭘 입어야 품격 있고 또 젊어 보일까? 10년 전 사진보다 예쁘게 나오는 하객룩 공식 4가지 알려드릴게요. 화면 두 번 터치하시고 같이 보실까요? 첫째, 네이비 투피스 정장. Tailored 자켓에 일자 팬츠, 절대 실패 없어요. 둘째, A라인 원피스. 무릎 기장의 미디 길이의 얇은 벨트로 배는 가려지고 라인은 살아나요. 셋째, 아이보리 트위드. 밝은 색은 얼굴을 환하게 밝혀주고 진주 귀걸이 하나면 오늘 예쁘다 소리 들으실 거예요. 마지막, 페플럼 스커트 정장. 여성스러움까지 완벽하게 살려줍니다. 시니어 하객룩의 핵심은 과하지 않은 우아함. 오늘도 회춘하세요.